미국에서는 toilet 이거를 잘 쓰지 않아요. 왜냐면 toilet 이건 말 그대로 변기통을 의미하는 게 되기 때문에 Where's the toilet? 이렇게 native한테 물어보면 변기통이 어디 있어요? 약간 진짜 막 토할 것 같거나 아니면 화장실이 막 진짜 진짜 급하거나, 아 근데 화장실이 진짜 급하더라도 toilet을 찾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미국에서는 그 toilet을 생각하면 변기통이 떠오르는데 변기에서 쓰는 휴지, toilet paper, 화장실 두루마리 휴지도 toilet paper이라고 하잖아요. 참고로 저는 미국에서 살다가 이렇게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분명히 예전에는 저도 그렇게 썼겠지만 엄마 아빠가 그 두루마리 휴지로 입을 닦으시는 게 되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아니, 두루마리 휴지는 진짜 말 그대로 toilet paper, 화장실에 써야 되는데 왜 그게 우리 집 식탁에 있는 것인가. 어쨌거나 이것도 문화 차이인 것 같아요. 아무튼 미국에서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면서 toilet 이건 잘 쓰지 않고요. 뭐 restroom, bathroom, washroom, powder room, ladies room 이런 기타 등등 다양한 표현들을 쓴다는 거. 뭐 가장 많이 쓰는 게 restroom, bathroom 요거인 것 같아요. 근데 캐나다에서는 washroom 이거를 자주 쓴대요.